안녕하세요. 도라이버TV 돌리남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좀 찍는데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인데 삼성 서비스센터에 가서 갤럭시 S9 배터리 교체를 요청을 했는데 지문 인식이 고장나고 배터리는 멀쩡한데 메인보드가 고장나서 교체도 의미 없다는 식으로 얘기해서 제가 직접 교체를 해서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걸 다 확인했던 그런 영상이거든요. 근데 그 영상에 어떤 사람이 댓글을 썼는데 너무 황당한 댓글을 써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뭐라고 썼냐면, 첫 댓글에는 배터리 수명은 몇 년 사용했느냐가 아니라 몇 번 충전했느냐입니다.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그래서 제가 배터리는 가만히 놔둬도 수명이 줄어듭니다. 기간도 중요하지만 몇 번 충전이 중요하다면 10년 전에 만든 배터리도 한 번도 충전 안 하면 새 것처럼 쌩쌩하나요? 요라고 이렇게 댓글을 달았는데 그 밑에 어떤 사람이 댓글을 달았는데 이 사람이 굉장히 황당하더라고요. 새 것처럼 쌩쌩하던데요. 폰 똑같이 사서 8년 쓰는데 막 쓴 한 개는 75%, 다른 한 개는 관리해서 쓰니 아직도 100% 아는 게 없으시네요. 라고 이렇게 댓글을 누가 달았습니다. 8년을 쓴 휴대폰 배터리가 관리를 잘해서 100%래요. 정말 황당한 댓글 아닌가요? 8년을 쓴 배터리가 관리 잘해서 100%면 전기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관리 잘하고 타면 평생 탈 수 있다는 그런 논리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반박 댓글을 썼는데 8년 썼는데 100%라고요? 지나가는 개가 웃겠네요. 리튬 배터리를 사용 안 해도 수명 줄어드는데 제 증명해보라고 그랬어요. 본인 유튜브에 동영상 올려놓고 증명하고 그런 소리를 해야 믿지 자신있게 링크 걸어보세요 라고 제가 반박 댓글을 달았습니다. 그랬더니 충분히 가능한데 배터리 관리하면 제가 굳이 님 때문에 해보지도 않은 유튜브 영상 만들어서 올리긴 귀찮고요. 관리도 안 해보고 안 될 거라는 망상을 가지고 살지 마세요. 이렇게 댓글을 달았어요. 이런 황당한 댓글을 달아서 제가 AI한테 물어봤습니다. AI가 어떻게 대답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AI의 배터리에 관해서 물어볼게요. 8년 된 핸드폰 배터리를 관리를 잘하면 8년을 사용해도 100% 수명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한번 제미나이한테 물어볼게요. 첫 줄부터 나옵니다. 8년 된 핸드폰 배터리의 수명 상태를 100%로 유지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사용자가 아무리 배터리 관리를 잘해도 리튬 이온 배터리는 시간의 경과, 그 다음에 충전 방전 사이클로 인해 필연적으로 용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8년 쓴 배터리를 관리 잘했다고 100% 유지한다는 그런 댓글을 다는 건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다는 건지 굉장히 의문스럽습니다. 8년 된 배터리가 100%라고 얘기하는 건 도대체 어디서 나온 근거인지, 8년 쓴 배터리를 100%로 사용하고 있는 걸 증명하면 상 받을 거예요. 진짜 너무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계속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첫 댓글에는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고 가만히 냅두면은 전혀 손상이 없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기도 그 내용이 써 있어요. 화학적 노화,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고 가만히 두더라도 내부 전해질 분해, 전극재료의 변화 등 화학적 반응으로 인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용량이 줄어듭니다. 배터리는 생산되는 순간부터 노화가 시작됩니다. 이걸로 말이 다 끝난 거예요. 제가 직접 경험한 바로도 리튬 배터리는 사용 안 하고 가만히 냅두면 오히려 더 망가집니다. 항상 충전을 해서 50%에서 60% 정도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보관을 해야 그나마 배터리가 오래 보관이 되는데, 그렇게 사용하지 않고 내비둬도 배터리는 수명이 달고 나중에는 배터리를 사용하기 힘들 정도까지 됩니다. 사용을 안 하더라도 2년 3년 정도 되면 수명이 확 떨어지는 게 일반적입니다. 여기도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리튬 이온 배터리는 1년 동안 평균적으로 약 10에서 20%의 용량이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며 보수적으로 봐도 몇 년 안에 수명이 크게 저하됩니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저런 댓글을 어떻게 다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합리적 의심으로 그냥 현직 기사거나 아니면 쪽으로 옹호할 필요가 있는 그런 사람이 댓글을 단 것 같은데, 그리고 좀 현실적으로 말이 되는 얘기를 좀 해야 그것도 제가 이해를 해드리지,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자꾸 하니까 그냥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아예 또 반박을 하게 되네요. 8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관리 정도와 상관없이 화학적인 노화와 사용 사이클로 인해 100% 수명을 유지하는 것은 여기 아주 그냥 정확하게 써있네요. 과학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봐야 됩니다. AI에서도 그냥 바로 반박을 해줍니다. 과학적으로 불가능하다. 이걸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